제가 예전에 열심히 사는데 인생이 달라지지 않는 이유라는 영상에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닌데 억지로 하고 있으니까 효율이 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아니면 당연히 효율이 안 날 수밖에 없지만 살면서 우리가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정말 취업의 벼랑 끝에 몰려서 공무원 말고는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선택한 공무원 시험이나 승진을 위한 제2외국어 등등 하기 싫지만 해야 하는 일을 어떻게라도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인데 여기서 예시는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취업을 할 수 있는 곳은 너무 많아요. 전국에 기업이 수만 수십만 개가 있고 일자리도 수십만 개가 있습니다. 다만 내 눈높이에 맞지 않아서 <laughs> 못 들어가고 있는 것 뿐이겠죠. 그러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나의 눈높이를 일단 낮추던지 아니면 내가 그만큼 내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정도의 역량을 가진 사람이 되던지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 있겠죠. 취업할 자신이 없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도 너무 하기 싫은데 그러면 선택 자체가 잘못된 거고요. 마음스파 책에 예시가 하나 있는데요. 저희 동네 삼겹살집에 갔는데 그 집이 진짜 장사가 안 돼요. 근데 그래서 한번 팔아주려고 갔는데 서빙을 하는 여자분이 정말 얼굴에 그 우울함과 짜증과 분노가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그 사장님이 엄마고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인건비를 아끼려고 딸한테 이제 일을 도와달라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딸 입장에서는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되지? 막 이런 그 불만이 가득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가 너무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고 그러니까 손님이 더 안 오겠죠. 완전 악순환인데 만약에 제가 그 여자분이었다면 원래 하던 일을 하고 엄마한테 차라리 돈을 보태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지 내가 이렇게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괴로워하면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부정적인 에너지를 쏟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살다 보면 정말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아픈 가족을 간병해야 된다든지 부모의 빚을 대신 갚아야 된다든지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이죠. 그럴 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이게 최선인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되나? 이거 더 이상 안 하면 뭐가 어떻게 되나? 아니면 이거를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외주를 주거나 다른 사람을 시키는 방법은 없을까? 원래 하던 일이 있는데 간병을 하느라고 그 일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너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차라리 내가 월급을 받아서 간병인을 다 주는 한이 있어도 그냥 내가 원래 하던 일로 돈을 벌고 간병인을 고용할 수도 있는 거죠. 부모님 빚 때문에 내가 그걸 갚느라고 너무 힘들다. 그러면 이거를 상속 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파산을 한다든지 어떤 법적으로 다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걸 꼭 내가 대신 해야 되나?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누군가는 꼭 해야 되는 일이고 그게 나여야만 한다. 정말 어쩔 수 없다. 라고 하면 이제 그거를 효율적으로 하는, 그리고 좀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마음스파 책에 어쩔 수 없이 버텨야 한다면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라는 챕터에 이제 했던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한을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이게 계속 떨어지는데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다. 그럼 정말 막막하죠. 그래서 정확하게 기한을 정하는 겁니다. 내가 3년만 도전하고 3년 후에도 떨어지면 다른 일을 하겠다라든지, 아니면 우리 수능 공부하는 친구들 수능 후에 이걸 하겠다라고 수능 후 버킷리스트를 만드는 겁니다. 하루 24시간 육아하시는 우리 엄마들도 많이 힘드시잖아요. 근데 그냥 이게 무한 반복된다고 하면 힘들겠지만 로드맵을 짜보는 거예요. 아기가 어린이집 갈 때, 유치원 갈 때, 초등학교 들어갈 때, 중학교 갈 때, 고등학교 갈 때쯤에는 나는 이런 거를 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인생 계획을 어느 정도 세워두면 훨씬 더 내 마인드가 달라지게 돼 있죠. 예를 들면 내가 지금 회사 다니는 게 너무 싫다. 3년 후에 이 회사를 퇴사하고 창업을 할 거다 라면은 그 3년 동안 회사 다니면서 이제 틈틈이 기회가 될 때마다 그 창업 관련해서 이제 배울 수 있는 건 다 배워두고 인맥도 만들어 놓고 뭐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정말 이것도 아니다 싶으면은 두 번째는 뭐냐면요, 게임을 하는 거예요. 66페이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둘째, 매일 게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역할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서비스업이라면 오늘은 왕게임을 해볼까 하고 생각하며 중세 시절에 왕궁에 와 있다고 상상하며 손님을 왕처럼 대합니다. 엑셀 프로그램을 하루 종일 돌려야 된다면 엑셀을 게임이라 생각하며 살짝 무리하게 마감일을 정해놓고 주어진 시간 내에 일을 처리해보는 거죠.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영화나 드라마, 만화 속 캐릭터라면 어떻게 할지 상상해보는 것도 재밌겠지요. 게임도 다른 이들과 함께 해야 재미있듯 평범하고 일상적인 일도 누군가와 소통하고 함께 나누면 즐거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 장아찌를 담근다면 1시간 만에 만드는 마늘 장아찌라는 제목으로 블로그에 공유해 다른 이들과 그 과정을 소통하거나 선착순 3명에게 마늘 장아찌 나눠줌 이런 글을 SNS에 올려본다면 이를 계기로 반가운 지인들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상에서 소소한 모험과 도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한다든지 산책을 한다든지 나 자신에게 꽃을 선물하다든지 좋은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걸 먹는다든지 24시간 내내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하루에 몇 시간만이라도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면 다음날 또 버틸 수 있는 힘을 제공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67페이지 마저 읽어볼게요. 리듬 댄스 세계에서 신화적인 존재로 알려진 어느 커플의 직업은 구두 닦기입니다. 똑바로 서 있기도 힘든 한평 남짓한 작고 낮은 공간에서 부부가 쪼그려 앉아 하루 종일 구두를 닦고 수선하지만 무대에서만큼은 영혼을 뿜어내며 열정을 불사릅니다. 춤을 통해 얻는 활력이 워낙 커서 구두도 열정적으로 닦으시지 않을까요? 어쩔 수 없이 답답하고 재미없는 일들을 해야 한다고 우리 안의 열정과 끼를 죽이지 말고 그 녀석들을 최대한 끌어내서 우리의 일상을 조금씩 바꿔보세요.